여러분, 마늘이 치매와 암 예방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마늘의 주요 성분인 알리신이 뇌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큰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치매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약 오천만 명이 앓고 있으며 이 숫자는 이천삼십 년까지 팔천만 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암 또한 매년 수백만 명의 생명을 앗아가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이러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식품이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닌 항산화 작용을 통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은 위암과 대장암 발생률이 각각 사십 퍼센트와 오십 퍼센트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마늘과 함께 피해야 할 음식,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그리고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큰 힘이 됩니다. 마늘은 비타민 비육, 씨, 망간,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알리신을 포함하고 있어 면역력 증진과 염증 감소에 기여합니다. 특히 알리신은 마늘을 다질 때 활성화되며 이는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늘의 역사적 배경을 살펴보면 고대 이집트에서부터 사용되어 온 식품으로 피라미드 건설에 동원된 노동자들에게 제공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마늘이 단순한 음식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마늘의 효능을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마늘이 아닌 익힌 마늘이 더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생마늘에서 알리신 성분이 가장 풍부하게 존재합니다. 또한 마늘은 혈액순환 개선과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는 치매와 같은 신경질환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늘과 함께 피해야 할 음식 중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우유와 마늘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치매와 관련된 신경세포 손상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우유 속의 단백질이 마늘의 유효 성분인 알리신과 결합하여 그 효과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특히 우유는 소화 과정에서 지방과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마늘의 항산화 효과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설탕입니다. 설탕은 염증을 유발하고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어 치매 및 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설탕과 마늘의 조합은 서로의 효능을 상쇄시키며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설탕 섭취가 많은 사람들은 치매 발생 위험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설탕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염증 반응을 촉진하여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알코올입니다. 알코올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과도한 음주는 치매 발생 위험을 높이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알코올과 마늘의 조합은 간 기능 저하와 함께 신경 보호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으므로 이러한 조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마늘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추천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와 마늘의 조합은 뇌 건강 증진에 효과적이며 치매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에 포함된 비타민 케이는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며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 음식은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심혈관 건강에 좋으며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염증 감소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지중해 식단에서 자주 사용되는 조합으로 여러 연구에서 이 조합이 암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올리브 오일 속의 건강한 지방산은 마늘의 유효 성분 흡수를 도와줍니다. 세 번째 추천 음식은 레몬입니다. 레몬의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마늘의 알리신 흡수를 도와줍니다. 레몬즙을 뿌린 마늘 요리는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습니다. 레몬과 마늘을 함께 사용한 드레싱이나 소스는 샐러드나 해산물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마늘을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으로는 하루 십이 쪽 정도가 적정 섭취량이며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조리 시에는 최대한 익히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마늘을 다진 후 약간 기다렸다가 섭취하면 알리신 성분이 더욱 활성화됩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샐러드 드레싱이나 스무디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소 흡수율을 높이는 방법으로는 마늘을 다른 항산화 식품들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나 시금치와 같은 채소와 함께 요리하면 영양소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연령대별로는 노인에게 특히 유익하며 혈압 조절 및 심혈관 건강 유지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늘은 냄새 때문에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냄새는 일시적이며 마늘의 건강 효능이 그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또한 익힌 마늘이 더 좋다는 오해도 있는데 생마늘에서 얻는 알리신 성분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마늘은 위장에 부담을 준다는 오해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소화를 돕고 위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효과적이다라는 생각도 잘못된 것입니다. 개인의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마늘의 효능과 함께 피해야 할 음식들, 좋은 조합 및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특히 치매와 암 예방을 위해서는 마늘 섭취가 필수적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팁도 소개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 아침 식사 때 스무디에 생마늘 한쪽과 바나나, 시금치를 넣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맛있는 음료를 즐기면서 동시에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저녁에는 올리브 오일에 다진 마늘과 레몬즙, 허브를 넣어 드레싱으로 활용하면 신선한 샐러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매일 조금씩 마늘을 섭취하는 습관만 들이면 여러분의 건강 지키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한 좋은 조합이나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 정보를 나누며 더 건강한 삶으로 나아갑시다.